벌써 벌써 벌써.
파랑 방에 있음.
예? 예?
벌써요.
이, 이 눌러봐, 이 눌러봐, 이.
이 눌렀어요. 지금 누른 거 누른 거.
이 두 번 눌러봐. 두 번 눌러봐.
하나 뭐야?
아,
노란색 노란색 이거.
어, 와우 라이벌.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뭐야? 왜 안 돼요?
이거 합쳐야 돼.
아, 이거다.
색깔 보라색 누구야?
It's me.
보라색, 보라색 용혁이 형.
It's you. It's you.
감독님 색깔 뭐예요? 어디 어디 색깔?
Put your hands.
감독님 감독님 저희 단체 사진 찍게 줄 서요 여기. 아, 줄. 감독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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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로 줄 서요. 야, 감, 코치님 코치님 그냥 줄 서요 여기 감독 옆에.
Hello, my friend, ShowMaker.
야, 야 코치 코치님. 야, Siwoo Siwoo 여기 줄 서. 우리 단체 사진 찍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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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Siwoo 여기 파란색 옆에서.
오케이 오케이.
야, 정글 오케이. 미드 미드가 없는데?
내가 미드 할게. 내가 미드 할게.
너 그 미드 자리 가.
아,
오케이 이렇게.
이거 어떻게 나가?
야, 초록색 누군데?
저 호수형.
야, ShowMaker 여기 오라고. 여기 초록 색깔 여기.
야, 줄 안 서냐?
줄 서라고 ShowMaker. 야, 줄 서라고.
야, 줄 안 서냐고.
이거 파란색 누구예요?
줄 서라고.
식물이 뭐야?
야,
여러분들? 이건가?
건이 언제 와?
어수형.
아, 빨리 하라고.
뭐야?
형 왜 목소리 안 들려?
여러분,
안 들려? 왜 목소리 안 들려?
뭐야?
야, BeryL 어디 갔어?
안 들려, 형.
아니 근데 저 방에 들어갔는데 아까.
너 너 누구야?
야, 줄 서라고.
누구야?
야, 줄 서, 줄 서. 단체 사진 찍자, 단체 사진.
하람이 형, 하람이 형.
하람이 형. 아, 방에 들어갔는데.
너 누구야? 어, 뭐야? 왜 시작했?
어, 여기다.
아니 왜 시작됐냐 이거?
뭐야 뭐야 뭐야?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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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들어온 거 아니야 이거?
Yeah. Go, go, go.
아, 진짜야? 야, 근데 어떻게 하는데요, 게임 이거?
게임이에요 근데? 네? 아 이게 무슨 게임이에요?
아니에요?
진짜 아무것도 아무것도 몰라요.
야, 얘들아, 내가 깨달았어.
몰라요?
Q를 누르면은 여기
아, 어몽어스. 아, 어몽어스 확인.
어, Q 누르면 왼쪽에 뭐 생기네.
총 주, 총 주워서 호수형 죽이러 갈게요.
예. 아, 이런 느낌.
동영상이 나오는데? 동영상이 뭐야?
어, 수 죽이러 가야지.
아.
죽이러 가야지. 히히. 어, 원어 감사합니다.
아니, 하는 법 뭐임?
이를
같이 가!
네?
아!
뭐야, 왜 죽어있네?
예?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오케이, 플라스틱 통. 아, 플라스틱 통에 식물을 담아. 넣어.
아이씨, 나 죽였어, 누가!
아니, 무게
어, 이 사람 범인이네.
아, 그러지. 아!
죽은 자는 말이 없다.
다 해야 된다고? What?
아니
죽은 자는 말이 없다.
살벌한데. 살벌한데.
ShowMaker 아웃, ShowMaker
이거 왜 안 돼?
바로
용이요?
Hey, you'll die? Yeah.
죽은 자는.
깨끗하게 만들어야 돼.
아, 핑크색이 뭐지?
어, 진짜 개고수인데? 방금 뭐냐?
누가 누군지 모르겠네.
내 옆으로 오면 살려줄게. 내 옆으로 오면 살려줄게.
뭐야, 잠깐 뭐야 이거?
아, 여기다 넣어.
아니 뭔데 이거 어떻게 하면 끝난 건데?
궁금한 게 저거 하다가 마피아 만나면 어떡해요?
야, 백호가 베릴이야? 건이 형이야?
뭐야?
어,
잘못 들어오셨어요.
외부인.
잘못 잘못 들어오셨어요.
총 쏘는 거 재밌네.
Hello, hello. 쇼메이커라고 아시나요?
Do you know ShowMaker?
아, 시작하시죠 그러면.
쇼메이커를 모른다고요?
아, 잠깐만.
아, 쇼메이커를 모른다고요?
한 명, 한 명씩 소개하자.
야, 한 명, 한 명씩 자기소개해.
자기소개, 자기소개. 자기소개. 근데 아, 쇼메이커 모르신다고요?
롤 안 해요?
쇼메이커 모르신다고요?
쇼메이커를 몰라요?
아니 근데 롤보단 발로란트 발로란트
아니, 롤, LCK 안 보여, LCK?
자기소개, 자기소개.
노란 분 모르는 사람이.
누구야, 빨리 자기
나부터 할게. 저는 용혁이에요.
아니, 그니까 줄 서라고, 여기. 아까 자기 단체 사진 찍자고.
아무 사진이야.
아니, 인생 네컷 찍으러 가.
안녕하세요.
어?
또, 또 오신 것 같은데.
아, 들어가.
뭐야, 언제 라인 또 시작해?
뭔데?
아니,
뭐해?
야, 근데 이거 미션 하는 법 알아야 되는 거 아님?
자기소개도 못해.
미션 하는 법 좀 알려준 사람.
미션이 존나 많은데요?
미션 어떻게 하는데?
이거 이거 아니 몰라, 모르겠네.
일반, 일반, 일반이
Q를 눌러. Q를 눌러. 미션을 하러 가. 미션을 하러 가.
Q를 눌러.
여기가 아니잖아. 여기가 아니잖아.
여기서
아, 야, 씨발, 미안하다. 아, 씨발, 미안하다.
잠깐만.
미안, 미안하다.
일로 가는 거 아니었어?
용혁이 형 마피아
아, 아, 씨발, 그거 내 거. Thank you.
근데 이거 마피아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오케이, 오케이.
무기 무기 무기. 방호수단 방호수단. 아, 어디 가야 돼?
이게 영어밖에 없어가지고.
어, 뭐야?
뭐야?
왜? 뭔, 뭔 소리야 방금?
야, 야, 씨.
나는 뭐야? 이거 맨 처음에 원래 역할 안 알려줘.
누가 shotgun 쳤나?
나는 저거 챙겨.
아니, 샷건 뭐야? 누구야?
이거 누구예요? 이거 누구예요?
뭐야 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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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호수.
아니 뭐야? 아니 아니 뭐야? 나 몰라 몰라.
아, 아 잠깐.
몰라,
오른쪽 위에, 아 오른쪽 위에 직업 봐봐요.
아, 영어?
아, 이거 이대로 해야 되나 보네. 이거 너무 어려운데?
네. 근데 이거 잠- 근데 이거 잠깐만.
에이, Q 누르고 동영상 봐야 되는 거네.
쇼메이커 쇼메이커 솔케이커. 아 잠깐 잠깐.
커피 태우러.
Hello.
아, 이거를 넣어야 되는 거야.
아 잠깐.
누구야?
아니 총 왜 안 먹었지?
밥.
Hello.
야, 아래 총 먹, 아래 총 먹어, 아래 총 먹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일단 무기를 얻어야 돼.
호수형 어디 있는지 알아요?
여기는 약육강식의 세상이에요.
확실히 잘해.
야, 초록색 죽어있다.
어, 무슨 색인지도 몰라 일단.
누가 죽였다.
아니, 야, 왜 살인자가 왜 지는 거야? 아니 왜? 아니 왜
무기를 얻어야 돼. 난 무기 없어 할 수 없어.
아니, 근데 헌수형 마피아죠?
아니 왜 유일하게 안 본 게 나온 거야?
아니 시민도 죽이는 건 반칙이지. 죽이는 건 반칙이지.
호수형 어디? 어, 호수형
헌수형 마피아예요?
누워서 때리라니까.
야, 억까요 이거 진짜.
마피아지.
안 본 게 나왔어 유일하게.
아아아아.
근데 아래 총을 아무도 안 먹어.
야, 누가 죽이는 소리 나는데?
아, 이 사람이 나 죽였어. 파란색이.
와우.
파란색이.
파란
물고기다.
아, 무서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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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보라색 이름 옆에 같은
무서워요, 여러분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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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달았다.
예.
오, 내 물고기 어디 갔어? 내 물고기. 어? 밥. 밥은 어디서 해요? 밥. 밥. 샘플. 몰라. 오케이. 물고기 하나 먹고. 오! 오, 뭐야? 오! 랍스타!
오.
아니 누가 총 쏘고 다니잖아.
라이스 어딨어? 라이스.
안녕, 안녕, 아직 안 계셔요. 네.
야, 근데 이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누가 죽인다.
아, 씨.
사운드, 사운드.
아, 뭐해? 아.
돌았나 이 사람이. 날 죽일라 해.
아, 마피아 다 죽었네.
끝난 거야 이러면?
근데 미션 할 줄 몰라서 아니, 미션을 할 줄 몰라서 안 끝나.
아, 그래? 아, 그래? 마피아 다 죽으면 끝나는 게 아니야? 마피아 다 죽으면 끝나는 게 아니야?
음.
아, 호승 죽였어야 돼. 아, 호승 죽였어야 돼.
나 마피아인데?
나도 마피아. 나도 마피아인데? 나도 마피아. 죽이고 싶다.
아! 아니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걸 왜 안 알려줬어?
이거 미션을 하는 걸 모르니까 게임 진행이 안 된다.
아니 건이 형도 하고 있는 거야 이거?
저 여덟 명 아직
아까
야, 손들어! 손들어!
뭐야?
너 누구야? 손들어!
아니잖아.
너, 너 뭐 잘못했어? 잘못한 거 없어?
야, 시민가 무슨 색이야?
너 가장 친한 사람이 누구야?
What?
너 뭐 잘못했어?
왜 이래 왜 이래?
너, 너 이름은 뭐야?
거예요?
야, 너 이름 뭐야? 안돼 안돼 안돼! 너 뭐 할라 했어 방금?
주워주려고 했어, 주워주려고 했어, 주워주려고.
아, 놔줘요.
손들어!
아니 뭐야?
어? 뭐 했어 지금? 죽고 싶어?
여기 여기 있을게, 여기.
그래, 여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야! 가만히 있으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왜? 왜?
야, 빨리 끝내주면 안 되나? 끝내주면 안 되나?
그래, 이제 나와도 돼!
왼쪽에 영어 읽을 줄 알아? 읽을 줄 알아? 왜 왼쪽 영어 영어 있잖아.
네. 네. 아, 근데 저 impostor도 아니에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니,
네, 줄게요, 이거.
그 밑에는 뭐야? 밑에는 뭐야?
피쭈씨가 피쭈씨가 뭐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미션 한번 배워.
범인이에요?
야, 미션, 야, 미션 어떻게 해? 이거 동영상 봐야 돼?
보라색이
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뭐야? 어, 뭐야? 겠노? 겠노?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올라갔잖아, 지금.
어, 뭐야?
어, 샘플 나와.
오!
아니, 아니, 시민이 이길 수가 없어. 이 멤버로는.
그러니까 이 샘플로 어떻게 해요?
멤버 벌레야, 치외야?
들고 와봐.
벌레야, 치외야?
그렇게까지 얘기 안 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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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보라색이 시체가 시체가 가만히 있어 봤어요.
따라와봐. 아니, 샘플은 냅두고, 샘플은 냅두고.
샘플 여기, 샘플 냅둬요?
어.
아, 얘네 뭐해?
일로 와봐.
아,
뭘 뭘지도 몰라.
아.
뭘지도 몰라, 이 사람.
아니, 뽑아놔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일단 와봐, 일단 와봐.
아, 자고 있을게요. 깨워주세요. 자고 있을게요. 깨워주세요.
호수 형 눈 이쁘다. 눈 이쁘다. 호수 형 눈 이쁘다.
어?
형 눈 이쁘다. 눈 이쁘다. 형 눈 이쁘다.
그 통이 있거든, 통?
다 가졌네. 얼굴도 얼굴도 잘생겨. 얼굴도 잘생기고 있어. 눈도 이뻐.
여기 가라고?
어디 갔지?
부럽다 부럽다. 시야 인정? 시야 인정? 시야 인정?
롤도 잘해.
잘해. 롤도 잘해. 롤도 잘해. 예, 예, 예.
예?
아니, 아니, 아니.
채팅창.
야, 얘들아. 야, 얘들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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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지?
네?
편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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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집합! 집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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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요? 어디요? 어, 어, 어디요?
어디?
어, 어디?
어디로 가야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어몽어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로 갈까요, 형님? 어디로 가면 돼요? 어디로 가면 돼요? 어디로 집합해요, 형? 어디로 집합해요,
어, 이렇게 하는 거네, 여기.
어, 어디?
내 아래, 내 아래로, 내 아래, 내 아래로 너 밥해. 아, 너 위로.
어디로 집합하면 돼요, 그러니까? 어디로 집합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이걸
이거 알아서 정해.
아니, 죄송해요, 죄송해요. 내, 지금 당장 모으면 돼요? 지금? 당장 모으면 돼요?
보라색만 찾으면
아, 근데 나 이거 좀 잘하고 싶은데. 아, 좀 잘하고 싶은데. 와, 너무 어렵다 게임. 나, 너무 어렵다 게임. 나, 나, 나 진짜 이런 게임, 나, 나 진짜 이런 게임 다
아, 이거 다 한 번씩 눌러야 되는 거야 이거.
아, 알겠다.
그니까.
아닌가?
맛, 맛.
게임이 너무 어려워요.
아니, 시민이 어떻게 이겨, 이거. 이거.
어딨어 어딨어.
호성 잘생겼다. 잘생겼다. 호성 잘생겼다.
그렇지. 그렇지.
예?
아니 이거 미션 알려줄게.
아이!
아니 조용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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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아니 이거 미션 미션 하는 거 알겠어 하나.
사실 저도
어,
돌아오고 싶긴 해.
아 어렵다 게임.
What? 일단 마이크 안 돼서 존나 답답하. 머리도 심해
보라색이 보라색이 범인이었어. 보라색이 범인이었어.
나
Let's go!
아니 이거 초, 초반에 그
넌 뭐야? 뭐야? 넌 뭐야?
알겠어.
넌 이거 넌
어려워요. 이거 어려워요.
야 독 먹었어 하자 그냥 우리.
건이 형 건이 형 아는 거 나오면 따라다녀 따라다녀.
전혀 잘해봐. 전혀 잘해봐. 진짜로.
따라와봐 성훈아 따라와봐.
오, 마피아 마피아 아무도 못 찾았어.
아, 또 시작했어. 아, 나 머리 아파 근데.
이거 생물 쪽 와봐 생물.
아, 나 머리 아파. 머리 아파. 아, 그냥. 아.
마피아인 마피아인 사람?
마피아 이 사람 이러고 있네.
지호야. 지호야. 아까 너 나 죽이더라.
네?
죽이더라. 너만 따라다닐게.
이거
너만 따라다닐게.
무슨 소리예요?
너만 따라다닐게, 시호야. 너만 따라다닐게, 시호야.
아니 버스 형이 죽였잖아요.
따라와봐. 여기 보면은 이거 있지 우리.
어? 된거 아니에요 이거?
디코 마이크 디코 마이크 껐어요.
여기 그림 있잖아.
보타닉이 어디야?
이거 통을 들고 와. 통 들고 와. 여기. 일로 와. 따라와.
아, 저기요. 아, 왜 때려요?
채팅창 보면서 하는 게 쉽지 않네.
존댓말 안 해? 존댓말 안 해?
아, 죄송합니다.
통을 잡아. 통을 들고
그래, 잘하고. 그래, 그래. 살려줘.
저기
살려줘.
우와.
야, 살려주세요.
여기 형 살려주세요. 한번 해봐.
이제 이 게임은 내 거긴 하다.
으아!
손 들어 손 들어 손 들어.
흰색이 총 들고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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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이제 마피아!
제 옆에 오면 살려드린다니까.
이제 마피아요!
제 옆에 오면 살려드린다니까요.
야, 이제 마피아요!
야, 시우야, 그거 한 방에 안 죽거든?
아니, 제 옆에 오면 살려드리는 거예요.
호수 형 호수 형.
아, 왜? 아니, 나 왜?
아니, 용혁이 형
아, 무슨 소리야. 나 마피아 걸렸었잖아, 이미. 와봐, 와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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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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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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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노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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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어, 노란색 죽었어.
이, 이 사람?
어, 시우야, 그 사람. 빨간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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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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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써봐. 죽여, 써봐.
맞아 이 사람? 용혁이
야, 죽이는데? 맞다? 그거지. 아, 얘네 손
아니 근데 왜 웃지? 잠깐만.
아니, 너무 웃기잖아.
맞나?
왜 왜 왜? 어, 나 아니야. 아니야. 어, 나 아니야. 난 알지.
용혁이 형 죽이자. 채팅창에서 이거.
있잖아 여기 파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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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색.
마피아야. 죽여버려 그냥. 그냥.
총알 총알 어디서 봐요? 총알 몇 개? 총알 몇 개?
우클릭 눌러봐. 우클릭 눌러봐. 보여?
시우야 그냥 죽여버려. 죽여버려.
어 여섯 발. 어 여섯 발.
아니 내가 근데 총알이 없어서 제가 버렸는데 총알이 있네?
네?
죽여버려. 죽여버려.
왜 그래 왜 그래?
죽여? 죽여?
나 왜 죽여 왜 죽여?
죽여 죽여 죽여. 너 마피아야 죽여.
흰색 누구야?
시우야 너 마피아야 죽여버려 그냥.
따라오세요. 내 마피아. 내 마피아라고.
총 있으면 마피아 아니에요? 마피아 아니에요?
아니야 시우 아니야 시우 아니야.
뭔, 뭔 소리? 아, 감독님, 감독님이죠.
야, 야, 다 죽여, 시우야.
여러분 여러분
아, 총 있다고 마피아 아니에요?
Put your hands up.
아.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아니 나 그럼 나
손대고 다니면 되겠네요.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아니 마피아 찾아.
나 팀 kill 당한 거예요?
아 이거 미션 깨야 돼 미션. 마피아 다 죽인 것 같아. 미션 마피아 다 죽인 것 같아.
아 오케이.
난 살짝 멀미 난다, 이제.
그럼 나 죽이는 거 아니지 시우야? 나 죽이는 거 아니지 시우야?
총, 총, 총 여섯 발. 아,
어, 누가 또 쐈어.
아니 뭐야?
아니 나 그럼 아니 나 그럼 왜 죽은 거야? 난 아무것도 안 한 거예요? 그냥 그냥 마녀 사냥 마녀 사냥 한 거예요? 마녀 사냥.
그냥 죽는 거야.
아니 용역 아니 아니 건이 건이 마피아.
아니 뭔데? 아니 나 왜 때린 건데?
그냥 죽는 거예요, 야, 보이면.
약간 마피아라고 단정 지을 수 있는 그런 확실한 물증이나 증거? 증거? 물증이나 증거?
사람이 사람이 죽으면 돼.
시체밖에 없네.
아니 잠시만 그러면 이 게임 잠시만 그러면 누가 마피아인지 그냥 그냥 모르는 거 아니야? 모르는 거 아니야? 모르는 거
그냥 랜덤이야.
나 소영이나 소영이나 죽일래. 소영이나 죽일래.
아니 씨.
어 맛있다.
안 되겠다. 너 다음부터 송곳 들고 송곳 들고
아 모르겠다.
<laughs> 몸 나는데?
코치님이에요?
뭐?
아니 이거 뭐 모르니까 이거 노답이네.
서든하자 차라리.
그래 아니 서든하자.
서든?
아니, 덕모, 야, 덕몽어스 해, 어몽어스.
총알이 들어가 있던데? 나밖에 안 남았나 또?
야, 어몽어스 하자고.
사람아 사람아 살 거야? 사람아.
야, 덕몽어스 하자, 덕몽어스. 어때?
아니 서든어택 하자니까.
아니
아니, 덕몽어스 하자, 마피아 하자, 마피아.
너
서든어택
하자니까.
우리 우리 내가 딸린다 이거. 이거 미션 할 줄을
미션을 다 같이 해보자.
아니, 그니까, 우리 저희가 아는 게임. 그러니까 덕몽어스 하는 거 어때요?
내가 부족하다고.
그니까 서든어택 하자니까.
아니, 덕몽어스 하자.
아니 뭔데 이거 뭐야?
우리 재능 없.
야, 어떻게 죽었어?
뭐 죽었는데?
아니, 덕몽어스 하자, 덕몽어스.
어몽어스 구구도.
아니 게임이 너무, 게임이 너무 어려운데 이거.
지지 합시다 이거.
해보자, 해보자, 미션을.
아니, 미션은 알려줄 수 있어. 하나는 찾았어 하는 거.
미션 하는 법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저 근데 호수인데 호수만 들려도 돼요? 들려도 돼요?
뭐야?
아, 아, 들려? 아, 미안. 미안. 아, 미안. 아, 미안.
미션 한번 해보자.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편하지.
이거 시작.
아니,
어, 미션 한번 갑시다.
미션 한번 해볼까요?
형이야.
어우 진짜 나 근데 시민만 걸리는 거야.
근데 마피아 하면은 뭐라고 떠요?
일로 와봐.
미션 미션 일단 그 뭐야 미션 눌러서 왼쪽에 있는 거
This 아이디 쪽에 영상을 한번 볼게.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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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봐 핑크.
그거 뭐야? 컴퓨터.
아까 그거 식물만 해보자.
컴퓨터 하러 가야겠다. 컴퓨터 하러 가야겠다.
식물 식물.
나는 그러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지우 공채. 이거 어떻게 하는 이거 어떻게 하는
이거 한번 해볼게.
너다.
파밍, 파밍에서 총을 일단
식물이랑 기다려봐.
에러 떴는데요?
오케이 식물 미션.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이거 왜 재생을 안 하지?
여기서 이걸 찾아야 돼.
야, 들려? 야, 뒤돌아봐.
오! 이러면 이제 빨간 방에 가면 된다는 거야.
와, 이거 너무 많은데?
이거 마이크 안 되나 이거?
아니 이거 근데 아니 이거 근데
아니 왜 피자로 가야 돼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흰색 누구야?
피자 가게 진짜 장사 안 되겠다 그냥.
그 미션이 너무 많잖아요.
더블 X 계약긴 했 계약긴 했다.
아, 아. 아.
피자.
오케이, 이대로 한번 해볼게. 노란색 방으로 한번 가봅시다.
아, 노래.
뭐야 이게 끝난 거예요? 아니 어디
안 돼.
형 미션 어떻게 해요?
거기 아니야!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네, 형 어떻게 해요 미션? 미션?
이거 뭐 나도 시청자분들 알려주고 일단 컴퓨터
그래요.
헤이 용혁!
눌렀어요?
헤이 용혁!
컴퓨터?
일로 와봐 따라와봐 따라와봐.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헤이 용혁!
아, 오케이.
어 됐다 됐다.
헤이 용혁!
Y. 일단 Y를 먼저.
아, 잠시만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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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미션 하자, 미션. 미션, 미션, 미션. 나도 총 있게 나와서 미션 하자, 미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하나 서로 안 건드리는 거다.
어, 어. F 눌러, E, E 눌러, E 눌러. 아, Q 눌러봐, Q.
눌러봐. 이거 안 돼.
아 옆방에
노래 저도 모르겠어요.
어, 나 멈춰.
아 에바지!
가만 있어.
그거 그거
오피스 투
점프 한번.
아, 못 먹어요.
아, 어차피 영발 있는데 형 먹어라. 영발 있는데.
어 뭐야 누가 했어요? 누가 했어요? 이러면 끝난 거예요?
이거 내가 했어.
잘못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어, 내가 했어.
어 뭐야 이거
얼마나 잘못했어요? 했어요? 했어요?
그래도 이거 하나 끝났다는
옆에 가서 손 들고 서 있어.
나 총 어디서 구했어?
F F.
미친 거 아니야? 뭐 있나 이게?
둘이서 위치 찾는 거.
와.
아, 노란색이 그거네.
그 와이 팔 제트가 뭐 어떤 거지?
예.
아시는 분?
아니 근데 이거
와이 팔 제트.
이렇게 개 좋아하네 이거.
이거 뭔 노래야? 어 뭐야, 노래 지리는데? 피 몇이야?
노란색 확인했어.
아 시작부터 무조건.
아니 속이 안 좋아요.
어?
안 좋아서 게임하기 안
아이 뭔 소리야 이거?
아, 오케이.
아이 누가 이거
뭐 이미 했네. 뭐 이미 했네.
아까 아까
몇이야? 몇이야? 몇이야?
삼, 사 번 삼, 사, 오로 가면
이백?
이거 이거 하고
이백? 한 더 맞아.
어, 여기다.
아, 나 뭐 말했는데 못 말했는데.
네, 두, 두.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무려?
노란 막내가 열심히 해야지.
아, 왜 속이 안 좋지?
아, 이게
저 속이 멀비 그냥 지려요.
아, 저기구나.
수야 어떻게 죽여봐라.
잠깐만,
수야 어떻게 죽여봐라.
뭐
수야.
허수영 먼저.
아, 허수영 죽이라고?
허수영 빨리 그거 해야 돼.
죽이라고?
네. 네.
멀미날 때 어떻게 해야 돼? 아, 멀미난다.
뭐가 저러 했지?
허수영 어딨어? 허수영 어딨어? 허수영 봤어? 허수영 봤어?
코치 제 마이크 이거 안 들리.
슈아슈아 안경 멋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대체 내 마이크 왜 안 들리지?
아니.
잠시만요.
레드.
물 마시고 물 마시고 와야겠어요.
허수창.
스피드 사, 오케이.
어수짱.
아이 레드.
허수 어딨어?
아씨 뭐야? 깜짝이야.
허수. 오. 어어어어. 아,
오피 쓰리. 슛?
허수 짱.
벗어주는구나.
뭐야?
허수영.
오, 끝났네?
빨리냐?
오피 포. Hello.
허수영.
아우, 똑같은 그냥.
오,
허수영 어딨어?
스톨라지.
미션 아저씨냐고.
예?
약국이네, 약국. 이거는 아닌가?
허수영 어디인지 알아요, 형?
아, 창고예요? 허수 몰라.
빨간색
허수 너 죽인 거 아니야? 그죠? 그죠?
아, 안 죽였는데? 아, 안 죽였는데.
이거 합치라는데? 잠깐만.
허수영. 우리 허수영이 어디 있을까?
어? 다 아니다. 빨간색.
호수형 어디 갔지?
오피스 오.
다시 레드 레드 가져와서.
호수형 어디인지 알아?
와, 이거 멀미 때문에
어디인지 알아?
호수형
힘든데 갑자기?
안되겠다, 방풀해야겠다.
호수형 숨어있어.
아, 그래서 제가 막 오버워치나 배그 이런 거 못하겠더라고요.
이거 총 좋다.
와우.
잠깐만, 총 줬어요. 어떡해. 아, 잠깐만, 총 줬는데?
트롤인데 트롤인데. 아, 아, 잠깐만.
뭔지 모르면 봐. 아, 송곳니 드라이브.
헤이 용현! 헤이 용현!
근데
아, 근데 내가 자, 갖고 오는데 누가
아, 두 개 연속으로 해야 돼?
헤이 헤이!
없애버리는데.
우리 말로 할까 호수? 헤이!
난 어떻게 프로게이머가 됐을까? 이 멀미를 가지고서.
아니 드라이브 어디 있어?
총 버려.
아니 두 개 갖고 왔는데 누가 없애버렸네.
버렸어, 버렸어, 버렸어.
파랑 방에 있어.
예? 예?
버렸어요.
이, 이 눌러봐, 이 눌러봐, 아,
이 눌렀어요. 지금 누른 거야, 누른 거.
이 두 번 눌러봐. 두 번 눌러봐.
하나 뭐야?
아,
노란색, 노란색 이거.
오, 와우 라이벌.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아,
뭐야? 왜 안 돼요?
이거 합쳐야 돼.
아, 빨간 데를 쳐야 돼.
예, 예.
아,
지지.
예.
잠시만.
옐로우랑 합쳐.
유품 정해줄게.
그건 뭐지? 배터리인가?
유품 정리, 유품 정리.
동모스는 쓰리디예요?
많이 놀아요.
배터리 일단 챙겨. 아닌가?
노란색이랑 합쳐.
아, 내 속 어떡해.
됐다 됐다 이거 됐다.
쓰리디 멀미.
아, 여기다.
아, 이게 합쳐지는구나.
와, 드디어 깼네.
와, 드디어 했다 이거.
이거 아까 칠하면 이거 빼라고 하지 않았나?
레전드.
이거 하나만. 오! 끝이야?
클리어인데 여기.
아, 이거 나 더 깨야 되네. 여기 더 남았네. 이거 벤트 남았네.
그러네. 컴퓨터 누가 있네. 벤트만 하면 되네.
아, 켜져 있구나.
와, 이거 개빡센데 이거?
아니, 이거 개빡인데 그냥? 이거 맞아?
여러분들 저 속이 진짜 안 좋아졌어요. 어떡하지?
만두코치님 미션 수가 너무 많대요.
나 죽을지도 몰라.
미션 수가 너무
그러니까 빨리 게임을 옮깁시다. 저 멀미 지려요.
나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저 철명이 형 있어. 호수형, 호수형.
사람이 어지럽대.
호수형, 호수형. 그 이따 들어와서 Q 누르고 Q 누르고 Q 누르고.
난 왜 이렇게 나약한 몸일까?
I I will kill you. I will kill you. 나 죽여봐. 한번. 나 죽여봐. 한번.
어칼레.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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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네.
어떻게 하는지 알아?
야, 어떻게 하냐? 아, 이거야? 어떻게 하냐?
네, 작가님.